안녕하세요, 채환님. 반갑습니다. 딸 가진 부모의 마음은 늘 걱정이 따릅니다. 특히 이제 막 사회로 나가려는 딸이 원룸에서 자취생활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부모님인 저로서는 불안함이 더 커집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녀를 못 믿는 게 아니라 세상이 무서워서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하지만 결국 부모가 할 수 있는 건 내려놓고 믿어주는 것일 뿐이겠죠. 채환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참 이 걱정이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보던가 체험하고 나면 그 걱정이 또 올라와요. 그런데 이제 딸 가진 부모로서 내가 딸에 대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감사하게도 잘 살고 있고, 내 딸이 원룸에서 자취를 하는데 부모의 불안이 올라오죠. 뉴스나 TV를 보면 무서운 사고 사건들이 보면은 엄마로서 걱정이 일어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고 자식을 평생 끼고 살 겁니까? 그렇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 이게 인연이라는 거예요. 제가 인연이란 말을 자주 쓰는데, 내가 자식을 꽁꽁 싸매고 살든 내가 뭐 항상 대중교통 이용하지 않게끔 하고 내 차로 자식들 학교 보내고 그러다가도 사고가 일어날 수 있고, 이 모든 건 경우의 수일 뿐이지 어떤 상황에서도 확실한 건 없어요. 확정 지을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그런데 자식이 자취를 하는데 걱정을 하고, 자식이 어디 가는데 걱정을 하고, 자식이 운전하는데 걱정을 하고, 이게 자식한테 도움이 되겠냐라는 거예요. 결코 자식한테 도움이 안 돼요. 그 부모의 사랑이 크고 깊고 하는 건 알지만 아이들에 대한, 자식에 대한 걱정이 과하면 오히려 자식의 성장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런 걱정 속에서 엄마가 자꾸 살아가다 보면 그 걱정과 오기가 자식에게 전염될 수 있어요. 어느 곳에서든 잘 있을 수 있어. 우리 딸 믿지? 그래. 언제나 사람은 어려움과 고통이 찾아오니까 그걸 잘 헤쳐나갈 거야. 그래서 옛날에 한 철학자가 한 말 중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자유를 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자유 속에서 실패해보고 넘어져보고 상처나보고 하면서 그 상처와 실패 속에서 이 아이가 방향성을 찾고 앞으로 성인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지도를, 인생의 지도를 자기 스스로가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평생 부모가 그 지도를 보여주면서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내비게이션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자식이 스스로 선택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다. 자식을 보호하려는 마음이 지나치면 자녀는 부모의 불안의 무의식과 내면화를 본인도 스스로가 느끼게 돼요. 엄마가 불안하니까 자식도 불안하게 돼요. 부모와 자식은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스스로가 연습하고 실패하고 독립적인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판단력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 뭐 할 때마다 엄마한테 물어보고, 뭐 할 때마다 가족에게 기대고, 평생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면서 거기에 또 부모는 화가 나요. 왜 이걸 내가 아직까지 해주고 있지? 너는 네가 못하니? 하지만 그 자식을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결과적으로 부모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자식에 대해서 무조건 자식과의 인연을 끊으라 이게 아닙니다. 자식과의 손을 놓아라 이게 아니에요. 다만 자식이 어떤 걸 요구하고 자식에 대한 지나친 집착심이 올라왔을 때 거기에 대한 거리를 조금 두고 자식에 대한 믿음을 조금 더 가지고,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거기에 대한 현실적인 대비하는 마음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걱정을 자꾸 해서 자식에 대한 마음, 자식이 스스로가 나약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만 그것을 균형적으로 믿음과 대비, 우리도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자식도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아무 일이 안 일어날 수도 있고 모든 건 불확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다만 대비할 뿐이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녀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좀 지나치다는 거예요. 지금 자식에 대한 마음. 그러니까 자녀의 불안함을 엄마가 가지고 있으면 자녀가 독립하는 데 더 힘들어요. 이왕 자취할 수밖에 없고 자취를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는 상황이라면 자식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자식에게 믿음을 주지만 어떤 어떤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라라고 또 얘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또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도 센터에 오셔서 채환님 딸이 혼자 해외여행을 한 달 동안 가려고 합니다. 정말 너무 걱정돼요. 20대 초반인데 아이가 혼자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겠요? 20대면은 성인이니까 하고 싶다는 대로 보내야죠. 뭐. 그걸 보내지 않아도 자식은 나이가 들면 또 갈 거예요. 아마. 나이가 들었던 나이가 들지 않았던 자식은 원하는 것을 꼭 해낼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행을 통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보고 그런 것을 체험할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가 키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엄마가 막는다면 나중에 아이가 커서 엄마가 그때 못 보내가지고 내가 평생 아직도 두려움에 떨고 못 가고 있잖아. 그런 얘기를 본인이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딸 엄마 걱정이 많이 되는데 네가 꼭 가야 되겠니? 엄마 나 가고 싶어. 정말 가고 싶어. 돈도 모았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어떤 곳에 갔을 때는 어떻게 하고, 그리고 어느 지역에는 어떤 게 있고, 또 이런 지역에는 좀 안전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총기를 소지하지 않는 지역에 가고 사건 사고가 적은 지역으로 갔으면 좋겠어. 물론 그건 네가 할 결정이야. 엄마는 항상 그렇게 네가 안전하게 잘 다니길 바래. 엄마 기도할게. 이렇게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식이 그것에 대해서 인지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본인이 공부하고 딸이 스스로가 해결해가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줘야 됩니다. 또 어떤 때는 이래요. 아들이 채환님 군대에 갔어요. 너무 걱정이 됩니다. 걱정 많이 되죠. 저희 부모님도 걱정 많이 하셨어요. 근데 부모님 품을 떠나서 새로운 환경을 적응하는 과정이 물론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은 자식이 더 강한 사람이 되고 더 생존력이 더 뛰어난, 생활력이 더 뛰어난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분들은 결혼을 앞두고 채환님 아직도 어른도 되지 않은 애가 남자 만나가지고 벌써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데 너무나 걱정이 되고 막 온갖 잠을 못 잡니다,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부모님은 평생 자식이 그냥 아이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걸음 좀 물러나서 그들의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부모의 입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옛날에 한 성인이 있었는데 그 성인에게 제자가 물었어요. 스승님, 저는 자식에 대한 걱정이 너무 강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제 스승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여러분? 자네는 그 식물 말이야, 씨앗을 심어본 적이 있는가? 예, 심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씨앗을 심고 난 다음에 매일 물을 주고 매일 잘 가꾸는데 하루하루마다 걱정이 되어서 잘 자라고 있는지 흙을 파헤치고 매일매일 씨앗의 뿌리를 확인하는가? 아닙니다. 저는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식물이 자라지 않습니다. 자식도 마찬가지네. 필요할 때 물 주고 태양을 받고 바람을 맞고 때론 건조해서 가뭄도 겪어보고 그들이 스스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것이 바로 그 식물을 더욱더 튼튼하게 뿌리 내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네. 자네가 지금 자식에게 자꾸 관심을 가지고 너무 지나친 집착을 하는 건 씨앗을 심어놓고 자꾸 잘 자라고 있는지 그 땅을 파헤치는 것과 똑같은 원리야. 그러니 부모의 사랑이 집착으로 가지 않도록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적절한 거리를 두고 지켜봐야 하는 것이네. 우리가 옛말에도 그러잖아요. 물고기를 주지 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라. 부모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는 없다. 그러면 아이는 자립할 수가 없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키워나갈 수 있도록 부모는 적당한 거리를 두라. 스스로 선택하고 배우는 과정을 존중해주고 믿어주고 책망하지 말고 실수를 하더라도 따뜻하게 그 아이를 지켜봐 주라. 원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수어지교라고 하잖아요. 수어지교. 물과 고기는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식과 부모의 관계가 수어지교예요. 물과 물고기와 같은 관계가 같다는 거예요. 떨어지려고 해도 떨어질 수 없는 깊은 정을 의미하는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식의 관계이기 때문에 과유불급, 지나치면 큰일 난다. 그래서 너무 보호하려고 하지 말고 집착하지도 말고 관계의 중도를 유지해 나가면서 그리고 적절한 거리를 두기 바랍니다. 이제 뭐 그렇게 걱정이 되면 자취방의 보안 문제, 도어락도 좀 바꾸고, 또는 요즘에는 그 휴대폰으로 하는 그 CCTV가 뭐 한 4, 5만 원만 주면 사요. 그런 걸 통해서 확인해 보고, 또는 방범창 같은 것도 좀 확인해 보고, 딸이 자립할 수 있도록 가능하면 저는 간섭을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게 있다더라 하고 자식에게 어느 정도 가르쳐 주면 되지. 또 CCTV 그 달아가지고 집에서 요즘은 저도 고양이가 이제 있으면 고양이 관찰하려고 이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또 제주 같은 경우도 제주 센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서울에서도.
근데 그걸 계속 보고 있으면 뭐해요? 자식이 뭐 하는지, 자식이 자는지 깨어있는지 그걸 자꾸 보고 있는 그 자체도 미칠 일이야, 그거는. 그렇게 <laughs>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런 집착을 일찌감치 좀 떼어놓고 명상과 마음 공부하면서 이제 좀 놓아주는 그런 연습을 하기를 바랍니다. 놓아주는 연습 아셨죠? 자, 확언 한번 해봅시다. 나는 내 자녀를 믿는다. 나는 내 자식을 믿는다. 이렇게 하고, 뭐 설사 믿음이 깨져도 괜찮아요. 원래 깨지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란 것은. 그냥 믿는다라고 확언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내려놓음이 사랑이다. 내려놓음이 사랑이다. 자식은 부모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가는 길을 존중해 주셔야 돼요. 나는 자식을 존중한다. 나는 자식의 가는 길을 존중한다. 이런 마음을 마음속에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걱정이 지나치면 불안이 돼요. 그래서 엄마가 불안해지면 그때는 자식까지 더 큰 불안함이 다가옵니다. 자, 그래서 기도도 하시고 스스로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식은 잘 할 거예요. 알아서 잘 할 거기 때문에. 저 12살 때부터 혼자 자취했어요. 밥 해먹고. 물론 뭐 남자여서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12살이 5학년입니다. 5학년. 그때 저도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는데, 근데 그때 그 시절 인연이 있고 난 다음부터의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인간은 누구나 두려움과 걱정 속에 살아가지만, 불안 속에 살아가지만, 그래도 그런 환경과 시절 인연 속에서 더욱더 제가 바로 선 것 같아요. 희망입니다.